전 세계 스타벅스 톨 사이즈 라테 가격이 가장 비싼 나라는 어디일까요? 한국의 스타벅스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요? 7위 영국 5.31달러, 런던 중심가 기준으로 종종 6달러를 넘기도 합니다. 6위 프랑스 5.36달러, 고급 소비 문화가 반영된 가격 구조입니다. 5위 룩셈부르크 5.51달러, 유럽 내에서도 높은 생활비 나라 중 하나. 4위 홍콩 마카오 5.52달러, 혼합시장 특성으로 럭셔리한 가격 수준을 유지합니다. 3위 핀란드 5.67달러, 스타벅스는 현지 카페 문화 속에서도 고급 브랜드로 자리 잡았어요. 2위 덴마크 6.55달러, 북유럽의 높은 물가와 복지 수준이 가격에 반영됩니다. 1위 스위스 7.17달러, 세계에서 가장 비싼 라테. 취리히 중심가 스타벅스 가격이 특히 높아요. 한국은 4.14달러 정도이며 세계 순위로 보면 30위 안팎이에요. 일본이랑 거의 비슷하고 미국보다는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여러분이 가본 나라 중 가장 비싼 나라는 어디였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